반갑습니다. 오늘도 더 행복한 소리내어 성경 읽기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24편부터 26편까지 세 장을 함께 읽을 텐데요. 설명을 좀 잠깐 드릴게요.
네.
자, 그림 예쁘죠?
네.
자, 오늘의 말씀은 24, 25, 26입니다. 24편 열쇠 그림으로 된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거룩한 마음으로 왕처럼 맞이하는 찬양. 그래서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왕을 성 안으로 들어오실 때 어떻게 합니까? 환영하고 이렇게 그 뭐라 그래요? 이렇게 퍼레이드를 하잖아요. 왕이 오신다라고. 그래서 그분을 우리의 삶으로 모셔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보면 그림 있죠? 영광의 왕을 환영한다. 그 분위기로 이 시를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5편 읽겠습니다. 시작. 힘들고 죄 지었을 때 용서를 구하고 바른 길을 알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죄를 지었을 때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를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25편입니다. 그리고 26편 시작. 나쁜 유혹을 멀리하고 하나님 계신 교회를 사랑하며 정직하게 삶. 그래서 정직하게 사는 길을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나쁜 유혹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계신 교회, 뭐 건물의 교회보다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시작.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정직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 마음을 갖고 함께 성경을 읽을 텐데요. 자, 이런 마음으로 읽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은 왕의 백성이죠.
네.
그죠? 그 왕이 어떤 분이세요? 높고 능력 있고 신실하고 거룩하고 사랑이 많으시고 또 어떤 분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영화로우시고 또 거룩하시고 그런 분이시죠. 그러면 그 나라의 백성들은 누구답게 이렇게 어깨를 치면서 살면 될까요? 아니죠. 누구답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26편으로 갈수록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답게 살기로 다짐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24편 먼저 읽겠습니다. 24편 다윗의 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대해서 또 마음이 서운하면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 읽는 것을 방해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사탄에게 지면 안 돼요. 마귀에게 지지 말고 그래도 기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로 우리 한번 애써보면 좋겠습니다. 24편 다윗의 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의 시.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세상과 그 안에 사는 모든 것들이 여호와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땅의 기초를 세우셨으며 물 위에 그 터를 세우셨습니다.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겠습니까? 누가 그 거룩한 곳에 서겠습니까? 깨끗한 손과 순결한 마음을 가진 사람, 곧 마음에 헛된 생각을 품지 않으며 거짓으로 맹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것입니다. 이는 여호와를 찾는 세대며 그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세대입니다. 오 너희 문들아 고개를 들라. 너희 영원한 문들아 들리라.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힘있고 강한 여호와, 전쟁에 강한 여호와이시다. 오 너희 문들아 머리를 들라. 오 너희 영원한 문들아 열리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신다. 이 영광의 왕이 누구신가? 만군의 여호와, 그분이 영광의 이시다.
왕이시다.
아멘. 자, 여기 보면 세상의 모든 그 주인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너희는 깨끗한 손과 마음으로, 깨끗한 손과 마음을 가지고 문을 활짝 열고 영광의 왕이 들어오시는 것을 맞아들여야 돼요. 자, 성문이 열려요. 성문이 쫙 열리죠. 그리고 성문 바깥에 있는 그 뭐라 그래요? 이게 성 바깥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물이 있어요. 물. 그래서 물을 건널 수 있는 다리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성문이 열리죠. 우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 머리를 들라, 이렇게 머리를 들 때 마치 성문이 왕을 받아들일 때 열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눈을 열고 우리의 머리를 들어서 왕으로 들어오시는 그분을 우리 성 안으로, 우리 마음 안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을 드세요. 눈을 뜨세요. 고개를 드세요. 마음을, 손을 활짝 이렇게 펴보세요.
그리고 누굴 받아들인다고요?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로 들어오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억지스러움이 있습니까? 아니면 기꺼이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기꺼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로 모셔드리는 기꺼이 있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25편입니다. 25편 다윗의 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윗의 시. 오 여호와여, 내 영혼이 주를 바라봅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신뢰합니다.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내 적들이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주께 소망을 둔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겠고 이유 없이 죄를 짓는 사람들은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소서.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소서. 주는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루 종일 주만 바라봅니다. 오 여호와여, 오래전부터 있었던 주의 크신 자비와 사랑을 기억하소서. 내가 어릴 적에 지었던 죄들과 내 범죄를 기억하지 마소서. 오 여호와여, 주는 선하시니 주의 사랑으로 나를 기억하소서. 여호와는 선하고 올바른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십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그 길을 가르치십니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약속의 명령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사랑과 진리입니다. 오 여호와여, 내 죄가 크다 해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용서해 주소서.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주께서 그에게 선택할 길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의 영혼이 잘될 것이요, 그의 자손이 이 땅을 유산으로 얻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친밀감을 가지고 그들에게 언약을 알리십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은 그분이 내 발을 덫에서 빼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돌아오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가 외롭고 괴롭습니다. 내 마음의 근심이 갈수록 더하니 나를 이 괴로움에서 끌어내 주소서. 내 괴로움과 고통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소서. 내 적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지, 그들이 얼마나 나를 미워하는지 보소서. 오 내 영혼을 지키시고 나를 구해 주소서. 내가 주를 믿고 있으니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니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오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모든 고통에서 구원하소서.
아멘.
여기에 보면 기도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냐면 내 길을 가르쳐 주소서. 그리고 또 하나, 그냥 가르쳐 달라는 게 아니라 이전에 어린 시절에, 여기서 어린 시절은 나이가 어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믿음이 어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삶에 대한 이해가 어릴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어린 시절에 내가 알지 못하고 했던 잘못된 것들을 그냥 그대로 넘겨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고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회개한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그 잘못했던 일을 다시 할까요? 아니죠. 그 잘못했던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않고 누구만 바라봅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 때는 그냥 무조건 이건 다 남의 탓, 그것 때문에 힘들어가 아니라 내 삶을 돌이켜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또 내 삶을 어떻게 돌이켜야만 하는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입니다. 이제 많이 왔죠? 마지막 26편 마지막 다윗의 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시. 오 여호와여, 나는 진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나를 변호해 주소서. 내가 여호와를 믿었으니 미끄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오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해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알아보소서. 주의 사랑이 항상 내 앞에 있기에
내가 한결같이
주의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나는 사기꾼들과 앉지 않고 위선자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한자리에
나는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싫어하며 악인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습니다. 오 여호와여, 내가 결백함을 보이려고 손을 씻으며 주의 제단을 두루 돌겠습니다. 감사의 노래를 소리 높여 부르며 주가 하신 놀라운 일들을 모두 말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사시는 집, 주의 영광이 되시는 곳을 내가 사랑합니다. 죄인들과 함께 내 영혼을, 피 묻은 사람들과 함께 내 생명을 걷어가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악한 계략이 있고 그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나는 진실하게 살 것이니 나를 구원하시고 불쌍히 여기소서. 내 발이 평탄한 곳에 서 있으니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여호와를 찬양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유혹을 받을 만한 일들이 많죠. 그리고 나와 함께 친한 친구들이나 나와 함께 살아가는 많은 이웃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나와는 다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삶의 모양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그러한 삶과 또 그러한 삶의 태도를 갖지 않겠습니다. 그 유혹에 휩쓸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따라갑니까? 하나님을 따라가요. 누가 기쁘시게? 하나님이 기쁘시게. 그래서 우리의 삶의 기준은 재밌는 거, 그리고 어떤 뭐가 있을까요? 행복해 보이는 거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는 갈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읽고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가운데 밑에 하나님은, 자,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며 정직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살고 우리를 용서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마지막에 정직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정직하게 살기로 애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요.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온 땅의 주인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승리하신 영광의 왕을 기쁨으로 영접합니다. 제 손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헛된 뜻을 품지 않게 하사 오직 하나님의 얼굴만을 구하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제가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할 때 주의 진리로 저를 지도해 주시고 지난날의 모든 허물을 주의 긍휼로 용서하여 주소서. 악인들과 동행하지 않고 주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소를 사랑하며 오직 주님의 진리 안에서 흔들림 없이 걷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